네, 오늘 HLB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 일단 변동성 좀 확대되면서 어, 마찬가지로 HLB 하락세 예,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오늘 어, 일 점 삼칠 퍼센트 어, 빠지면서 전후 정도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어, 부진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먼저 어, 해당 종목 특히 어, 동향 어, 뉴스 플로우를 좀 체크를 한번 해보면은요. 어, 이 뉴스가 하나 좀 나왔었습니다. HLB 간암 신약, 예, 중국 간암 치료 가이드라인 표준 치료제 등재가 됐다라는 부분, 뭐 좋은 이야기죠. 네, 좋은 이야기는 계속적으로 나와주지만 주가는 예, 반대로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관련해서 HLB 그룹, 어, 뭐 일정 부분 노력은 좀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은 있지만 지금은 이런 뉴스, 어, 재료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부분보다는 어, 쉬어가는 구간 정도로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뉴스도 마찬가지로 호재 뉴스, 어, 당연합니다. 네, 어쨌든, 어, 주가는 지금 반영을, 어, 일부 앞전에 이제 뭐 그런 부분으로 해서 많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주가 상승보다는 일단은 정체 국면을 좀 이어가는 부분 정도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수급, 예, 장중 수급을 좀 한번 먼저 이제 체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을 보시면은요, 네, 호재 뉴스에도 불구하고 주구장창 매도 물량을 지금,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가집게지만 한 십팔만 주가량 매도가 좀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전부터 해서 오후까지 지속적으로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는 <clears throat> 수급표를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기간은 또 반대입니다. 오전까지는 일단은 잠잠하다가 오후장 들어서 일단은 순매수가 조금씩은 유입이 된, 예, 그런 모습이고요. 어, 투신이라든지 뭐 연기금 이런 쪽에서 <clears throat> 매수가 들어오고, 어, 기타 법인에서는 일단은 일부 매도 물량이 좀 나왔던 부분입니다. 예, 어쨌든 외국인은 매도, 어, 그리고 기관은 매수, 뭐 이렇게 일단은 수급 가집계가 일단은 나오는 상황이고, 프로그램도 한번 좀 살펴보면은 매도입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어, 위에 좀 있고, 어, 해서 주가를 지금, 어, 누르고 있는 부분이 외국인과 프로그램 물량 때문에 일단은 주가가 반등 흐름을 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수급표를 한번 제대로 한번 좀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외국인이 일단은 어, 작년 어, 하반기부터 해서 어, 매수가 좀 많이 유입이 됐다가 아, 지금 구간에서는 물량 어느 정도 지고는 있지만 샀다 팔았다 하면서 어, 좀 많이 흔들어 가고 있는 어, 현재 국면이다. 어, 사월 팔 일부터 해서 지속적인 예, 매도 물량을 좀 어, 나타내고 있고요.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백사십만 주가량 일단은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 어, 개인 수급을 좀 보면은요, 외국인 수급과 반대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순매수가 지속적으로 좀 유입이 됐던 상황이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백삼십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기관 수급도 보시면은요, 어, 작년 마찬가지입니다. 구월 달부터 해서 어, 칠, 팔, 구월 달 일단 저점, 수급 저점을 좀 찍었고, 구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일단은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었던 예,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그 이후부터는요, 예, 샀다 팔았다 하면서 예, 물량을 어느 정도 이제 지면서 흔들어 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 어, <clears throat> 사월 초부터는 매도 물량이 좀 나왔다가 예, 사월 중순부터는 반대로 이제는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 뭐 금융투자라든지 보험, 뭐 투신 이런 쪽 최근에 수급 다시 유입되고 있고, 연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어, 매도를 멈추고 순매수 전환을 하면서 어, 일단은 <clears throat> 매수 쪽으로 일단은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또 특이한 점은 내외국인 쪽에서도 이런 물량들이 유입이 되면서 어쨌든 지금은 어, 수급은 좀 혼재돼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외국인 매도 물량이 좀 어느 정도 어, 축소되거나 아니면 또 순매수 전환이 된, 되는 포인트를 좀 어, 찾아봐야 된다. 어, 다만 뭐 외국인과 기관이 다 팔고 어, 떠난 부분은 절대 아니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까지 이벤트 일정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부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확산이 됐었죠. 십이월부터 해서 시세 분출이 나왔기 때문에 확산 이후엔 당연히 예, 수렴 구간이 좀 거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부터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격 축소 어, 이런 부분을 좀 진행을 해야 멀리 많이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이런 어, 아직 기간 전이기 때문에 이런 뭐 심약한 개인들 또는 뭐 이런 쪽으로 흔들어서 물량을 또 추가적으로 모아간 다음에 에, 그 이제 임상이라든지 이런 부분 일정에 맞춰서 한 번 더 흔들고 그 이후부터는 또 추세를 또 어, 우상향 기조 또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 이 정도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수급은 조금 혼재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어, 개선 여지는 충분하고 아직까지 외국인 뭐 기관 이런 거 다 어, 도망가고 이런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월봉상 큰 그림으로 좀 보면은 밀리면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팔만 원, 칠만 원까지도 열어두고 볼 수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추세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조정을 받을 때 예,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예, 거래 줄면서 조정 받으면은 반대로 매수 어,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빠지면 빠질 때마다 일단은 모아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해야 이 종목은 예, 수익을 좀 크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항상 강조드리지만 예, 일봉상 한번 좀 살펴보면은 어, 뭐 장대 양봉 뽑고 올라갔었을 때 따라 붙어서 매매하면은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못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빠질 때 그런 더 빠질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놓고 가격 전략을 좀 상세하게 예, 세워놓은 다음에 전략대로 움직여야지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어, 가격 전략 플러스 예, 그 다음에 이런 시간의 투자, 아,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둬야 어, 스트레스를 안 받고 큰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종목이 에이치엘비다. 아, 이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전에 예, 대바닥 구간이었죠. 시세 분출 전에 이만 뭐 오천 원, 삼만 원 이 구간 때 일단은 매집 진행됐다라고 하면서 어, 시간을 좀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분명 뭐 어, 지루한 국면이 좀 있었던 부분은 있지만 결국에 갈 종목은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 쪽으로 좀 어, 마인드를 좀 다 잡고 어, 투자에 임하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어, 더 밀어도 어, 슬퍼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 감사해야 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싸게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관점으로 좀 계속적으로 좀 바라보시고, 반등했었을 때 뭐 기술적 반등은 당연히 나올 수는 있습니다. 네. 다만 다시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은 그 시그널은 거래량입니다. 예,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좀 말라있기 때문에 예, 크게 예전처럼 뭐 상승 흐름을 좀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아니고요. 어, 일정도 좀 남아있기 때문에 어쨌든 어, 조금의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좀 어, 투자에 임하시기를 권고드리겠습니다. 어, 어쨌든 금일 특이 동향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 간암 치료 가이드라인, 예, 표준 치료제 등재 요거 하나, 예, 그리고 기관, 예, 수급 다시 조금씩은 유입이 되고 있고, 다만 어, 외국인은 일단은 매도가 멈춰야 되는데 아직까지 계속적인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고, 또 하나 예, 프로그램 매도까지 좀 나와주면서 어, 약간의 예, 지루한 국면을 좀 이어가고 있다. 아, 이 정도로 일단은 요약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요. 네, 실시간 정보 공유 대응방 좀 오픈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예, 모든 정보 총 망라해서 어, 톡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HLB 종목으로 좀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예, 단 세 글자 예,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영상으로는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좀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예, 톡방에 꼭 입장을 해서 편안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